안녕 친구들, 아띠랑쎄쎄 아띠 언니예요. 자, 오늘은 어떤 장난감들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띠야! 와우! 우리 아띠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가면 친구들이에요. 여기 누구인가요? 뾰족뾰족한 세모 얼굴을 가진 기린, 그리고 동글동글 귀여운 얼굴을 가진 우리 펭귄, 네모네모 네모난 얼굴에 안경을 쓴 것 같은 너구리. 우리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서로 다른 모양을 가진 동물 친구들이 우리 앞에 쭉 하고 뿅 하고 나타났어요. 펭귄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펭귄, 네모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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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뾰족뾰족 세모세모 세모세모 기린. 자, 우리 한번 우리 친구들도 내가 직접 펭귄이 돼서 펭귄처럼 한번 걸어보고요, 기린처럼 흉내내보기도 하면서 우리 친구들 동물원 놀이도 한번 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세모 친구 모여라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다 기린으로 변신! 세모 친구들 다 모여라! 동그라미 친구 모여라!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 어? 너무 귀엽죠? 우리 쎄쎄도 동그라미로 변신! 다 모여라! 자, 그렇다면 우리 이걸 가지고 또 어떻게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 우리 워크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같은 모양끼리 한번 친구들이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동그라미, 동글동글, 동그라미, 동그라미 모양 한번 그려보고, 뾰족뾰족 세모, 세모 모양 또 그려보고, 또 반드반드 네모, 네모도 한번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쁘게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에는요, 아띠랑쎄쎄 스티커도 붙여서 더 예쁘게 꾸며볼 수 있고, 이 기린 자체에다가도 꾸며볼 수 있어요. 한번 꾸며볼게요. 자, 나는 기린 예쁘게 속눈썹 그려줄 거야. 이렇게 속눈썹도 그려줄 수 있고요. 펭귄한테는 이렇게 눈썹도 그려줄 거야. 눈썹도 그려줄 수 있고요. 나는 너구리한테 안경 씌워줄 거야. 안경을 이렇게 씌워줄 수 있겠죠. 안경 씌워줄 거야. 뒷면에도 이렇게 종이가 되어 있어요. 뒷면에는 앞면과 다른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들보들거려요. 여기에도 한번 우리 친구들만의 멋진 그림을 완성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씌우면 또 뾰족뾰족 기린인지 아니면은 저기 외계인인지 모르겠죠? 짜잔! 여러 가지 모양 또 알아보면서 단어 카드에는 여러 색깔들이 나온답니다. 자, 와, 우리 너구리랑 비슷한 색깔들을 찾아볼까요? 짜라잔! 주황색이 있었네요. 또 분홍색. 어? 우리 펭귄의 얼굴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있는 볼이 분홍색이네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요, 이 단어 카드를 가지고도 우리 동물 모양 가면과 함께 놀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걸이를 껴서 보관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모양에 대해서, 여러 모양에 대해서 탐색하고 모양과 닮은 동물들도 알아보고 또 여러 가지 색깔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원에 있는 많은 교구들 중에서 이런 모양을 닮은 장난감도 찾아서 같이 한번 엮어보시고 큰 블럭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동물원을 만들어서 동물놀이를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도 우리 친구들과 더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우리 아띠 언니가 찾아올게요. 아띠 언니랑 놀자! 뿅뿅!
아이렘넌트 에듀.